이지하게 배우는 채널 이제이티비의 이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릴 것은요, 바로 구글 음성 인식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구글 음성 인식 시스템이 제가 봤을 때 되게 음성 인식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좀 실험을 한번 해볼 텐데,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고, 그리고 음성 인식 시스템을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성 인식 시스템을 하기 전에 우선은 마이크가 있어야 되겠죠. 마이크가 없으신 분들은 노트북에도 원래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컴퓨터에 이렇게 마이크가 직접 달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이크를 활용해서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먼저 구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로 들어갔고요. 구글에서 구글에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로그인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드라이브로 들어가겠습니다. 구글 드라이브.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갔고요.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면 왼쪽 상단에 새로 만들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를 눌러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구글 문서가 있습니다. 구글 문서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구글 문서를 클릭을 했더니 여기에서 이제 구글 문서를 입력, 입력할 수 있는 시스템이 나옵니다. 이 상, 여기에서 이제 타이핑을 쭉 할 수 있는 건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도구에 가시면 바로 음성 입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성 입력을 클릭하겠습니다. 음성 입력을 클릭했고요. 말하면 클릭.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의 이지입니다. 아, 뭐죠? 이지티 백이라고 나오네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지티비의 이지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음성 입력 시스템이 정말 잘 되는 것 같네요. 엔터는 그냥 제가 직접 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인터뷰할 때 이것을 켜놓고 하게 된다면 저절로 타이핑이 돼서 잘 되겠네요. 근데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저절로 다, <laughs> 다 타이핑이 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자, 그러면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자, 혹시 이런 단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단어라는 거 있잖아요. 그런, 뭐죠? 어, 콩깍지 게임. 네, 이런 거 있죠. 콩깍지 게임, 뭐 아시죠, 여러분? 자, 콩깍지 게, 게임입니다. 콩깍지 게임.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콩깍지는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간장 공장 공장장, 간 공장 공장장, 된장 공장 공장장, 된 공장장. 가장 잘 알려주시면. 정말 잘 됐네요. 저기 저 콩깍지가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저기 저 말뚝이 매, 마, 제가 제가 말을 못하겠네요. 가는 저 상장수가 새 상장수냐. 아씨, 뭐 못하겠다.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장이다. 신진 샹숑 가수의 신춘 상 샹숑쇼. 오! 마지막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구린 글은 아, 잠시만요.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새털 구름 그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뭉게 구름 그린 그림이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설마 이것까진 될진 모르겠습니다. 아웃사이더의 가장 빠른 노래 중에 하나인 가장 빠르게 랩을 하시는 분이죠. 그분의 랩을 해보, 랩을 한다면 구글 음성인식 시스템이 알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제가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은 못하지만. 자, 여러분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웃사이더의 외톨이. 이거는 가사를 보면서 해야 돼요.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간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사랑도 가면 또 싶다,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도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길을 잡은 잭스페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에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내 옆에 소망이 또 나와 싸워, 그녀가 떠나갈 때 내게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만지면 베어버린 칼날 같은 사람, 심장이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랑, 그래 일 분 일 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 매일이 너무나 두려워, 매일 매일 누가 날 좀 꺼내줘. 오, 계속 타이핑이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무슨 말을 못하겠네요. 구글 음식, 음성 인식 시스템이 이와 같이 정말 잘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글 음식, 음성 인식 입력, 입력 시스템 잘 활용해 보시고 이지하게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지티비의 이지였습니다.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실험과 그리고 재미있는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